자, 돌찬 이번엔 칫솔질 한번 갈게요. 어, 조금 흔들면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네, 슛 들어갈게요. 자, 돌게요. 여기 동작 크게 한번 갈게요. 오! 오케이, 이쪽으로 계속 뛸게요. 계속, 계속, 계속. 자, 이번엔 반대쪽으로 한번 뛸게요. 오케이.
아이고, 힘들어. 학교 홍보 우리 둘이서 어떻게 다 해?
그러니까 이렇게 일하다가 몸살 날 것 같은데.
재밌긴 한데 우리 둘이 하기는 너무 일이 많다.
그러니까 이천이십일 년도 새학기 시작되면 더 바쁠 텐데 누구 도와줄 사람 없냐?
도와줄 사람 없나?
얘들아, 우리 함께하자.
얘들아, 우리 함께하자.
나에게 유리아란 이천이십 년이었다.
유리아란 저에게 약간 플래시 같은 존재였어요.
작년에 입학을 했는데 이제 코로나가 터져서 이제 학교를 못 가는 상황이었고 캠퍼스 라이프를 꿈꿨는데 비대면이고 친구도 못 만나고.
제가 못 해본 것들도 해봤고, 그리고 그로 인해서 저 스스로를 조금 더 빛나게 할 수 있었던 그런 계기가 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해요.
유리아는 저에게 거울 같은 존재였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유리아 활동을 하면서 저의 몰랐던 모습도 볼 수 있었고.
인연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좋은 친구들과 좋은 선배들을 만나서 좋은 저를 더 만들 수 있는 유리아 한 해였다고 생각합니다.
술자리에 있어서 소주가 빠질 수 없는 것처럼 대학 생활에 있어서 유리아 활동도 빠지지 않는 좋은 경험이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유리아 활동하면서 얻은 가장 큰 소득은 솔직히 여자친구라고 생각해요. 저는 솔직히 이런 여자를 어디 가서 만날 수 없는, 제가 감히 만나도 될까 싶은 여자를 여기서 또 만났거든요. 어, 여보세요?
여보세요?
어, 자기 뭐잉?
<laughs> 시험 준비하고 있는데.
아, 시, 아, 시험 준비한다고 오늘 촬영 못 왔지. 아니, 그래서 내가 너 이렇게 못 나왔으니까 그래서 이렇게 내가 인터뷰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내가 지금부터 질문을 한 개 던질게.
어, 응, 어, 어,
아니, 작년 이천이십 년 한 해 동안 너가 이렇게 유리아 활동을 하면서 얻은 가장 큰 소득이 어떤 건지 너, 너 정확하게 말해.
응, 음, 응?
정확하게 말해. 괜찮아, 괜찮아.
그냥 사람들 앞에 서는 자신감?
저는 입학하기 전에 인스타그램에서 우리 학교 홍보대사 사람들의 사진을 우연찮게 보게 됐는데 유니폼이 너무 이뻐가지고 그거 보고 이제 아, 이거 저거 꼭 입어봐야겠다 싶어서 어, 계속 언제 공고를 올리는지 확인하고 바로 지원을 했던 것 같아요.
약간 내 기럭지면은 저 사람들 다 바를 수 있다 이런 느낌으로.
어, 아, 조금?
아, 조금.
면접에서 한 번도 떨어져 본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딱 면접 가서 앉자마자 저는 붙었다 이미 딱 생각하고 그리고 말씀을 드린 거죠. 면접을 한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붙을 줄 알고 있었습니다, 사실. 안 그렇습니까, 차장님? 이천이십 년 제가 가장 잘한 선택은 유리아에 지원하고 유리아 활동을 한 거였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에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여러분들의 가장 좋은 선택은 유리아에 지원하는 것이 될 것입니다.
정말 누구나 지원할 수 있고 누구에게나 주어진 기회이기 때문에 한번 도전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고요. 정말 후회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유리아에 꼭 지원해주세요.
울산과학대학교
울산과학대학교
학생 홍보대사
학생 홍보대사
유리아의
유리아의
지원하세요.